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 여기 요 사슬로 넘어갑니다. 여기 사슬로 넘어갑니다. 요 사슬로 요걸 잡고요. 또 한 개 긴뜨기 8개. 8개 떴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아이고 요 부분 했다. 요 부분 했다. 요게 사슬코 3개짜리입니다. 여기다 한 개 긴뜨기 5개 뜹니다. 이렇게 5개 뜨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 아이고 아이고 요 사슬 했다. 요 사슬 했다. 한 개 긴뜨기 또 이게 사슬이 아닙니다. 요게 두 개 긴뜨기입니다. 요게 여기다가 한 개 긴뜨기 8개 뜹니다. 여기다. 네. 아이고. 이렇게 8개 떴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제가 그래서 이렇게 꽃잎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꽃잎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요런 데가 아이고 아이고 요런 데가 꽃잎이 됩니다. 요 부분이 꽃잎 하나 이렇게 됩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거, 요거. 요 사슬은 뒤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사슬 6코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 꽃잎이 됩니다. 요 부분들이. 요 부분, 요거 이렇게 3개, 요거 2개 2개 하고 요거 사슬코 3개 하고 요게 꽃잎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다 아이고, 여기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까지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요 사슬 했다. 이 뒤에 사슬이 아니라 앞에 사슬 했다. 앞에 사슬 했다. 짧게 뜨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뺑 돌아서 뜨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옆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 보면 아이고, 아이고, 요 사슬로 요 두 길긴뜨기, 이게 사슬이 아닙니다. 두 길긴뜨기입니다. 여기다 또 한 개 긴뜨기 8개, 여기 사슬했다 한 개 긴뜨기 5개, 요 두 길긴뜨기 여기다가 한 개 긴뜨기 5개, 이런 식으로 뺑 둘러서 제가 일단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뺑 둘러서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떠왔습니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요 꼭대기 부분부터 시작했습니다. 여기를 안 뜨고 요 꼭대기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떠야 됩니다. 제가 요 끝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끝에 부분 여기다 짧게 뜨기 떠주고요. 여기 맨 끝에 부분에다 짧게 뜨기 여기 사슬에다 떠주고요. 이렇게 떠주고요. 여기 맨 처음 부분 처음에 여기 안 떴습니다. 여기 안 뜬 데다가 여기다 떠주겠습니다. 한 개 긴뜨기 8개 뜨겠습니다. 여기다요. 8개. 여기를 반쪽만 뜨고 처음에 반쪽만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 끝에를 꼭 떠줘야 됩니다. 여기를 한 개 긴뜨기 8개 뜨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8개 떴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제가 사슬코를 포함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슬코 말고 그 옆에 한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 바늘 꽂고요. 여기서 아이고, 바늘 꽂고요. 실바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늘색으로 가장자리를 뜨겠습니다. 이거를 코를 미리 만들었고요. 요 부분을 뜨는 겁니다. 이 부분을 짧게 뜨기로 빼주고요. 일단 또 빼주고 요 흰색은 안에다 잠깐 넣고 뜨고 끊겼습니다. 요 하늘색 하고요. 이건 안에다 넣고 뜨겠습니다. 일단 지저분하게 일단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바로 옆에 코에다 각 코마다 하나씩 짧게 뜨기 뜨겠습니다. 각 코마다 하나씩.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각 코마다 하나씩 짧게 뜨기 뜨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흰색 실은 끊어내겠습니다. 흰색 실은 제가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고요. 다음 뜨겠습니다. 각 코마다 하나씩 계속 뜨겠습니다. 또 이렇게 이어서 있으니까 계속 뜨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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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게 매듭이 있어 갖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떴습니다. 이 정도. 여기도 반쪽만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뺑 돌려서 계속 뺑 돌려서 이렇게 뺑 돌려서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이게 똑같은 방법이니까요. 계속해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뺑 돌려서 뺑 돌려서 짧게 뜨기를 여기를 가장자리를 다 떴습니다. 이렇게 요 끝까지 왔습니다. 제가. 그럼 여기다가 별로요. 여기 보면 요게 사슬코입니다. 이거 말고 요게 짧게 뜨기엔 코에다가 요게 사슬코입니다. 그거 말고 짧게 뜨기엔 코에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빼뜨기를 빼주고 빼주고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끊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매듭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고요. 요거 이렇게 잡아당고요. 요거는 뒤에다 이제 처리를 하면 됩니다. 뒤에다 이거 이렇게 처리해 주고요. 요거를 끊어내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일반 실을 안 끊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꽃잎이 이렇게 돼서 일반 실이라 요거 조금 느글느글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이제 요 부분을 뜨겠습니다. 요 부분을 저는 노란색으로 뜨겠습니다. 흰색으로 뜰까 하다가 노란색으로 뜨겠습니다. 일단은 어디로 잡냐, 여기서 여기 보면 가운데 짧게 뜨기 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가운데 부분에다 코를 하나 노란색으로 코를 하나, 네, 이쪽에서 잡아야 되겠다. 이쪽에다 뒤에서 잡아도, 네, 여기서 잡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짧게 뜨기에는 위에 코에다가 그리고 코를 미리 하나 잡았습니다. 제가 코를 하나 미리 떠놨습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일단 사슬코 4개 뜹니다. 하나, 둘, 셋, 4개 뜨고요. 그 다음에 옆에 꽃잎 가운데로 넘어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에 꽃잎입니다. 여기 짧게 뜨기에는 위에 코에다, 짧게 뜨기에는 위에 코에다, 이제 가운데라고 생각되는 데다 여기다 빼뜨기 해주면 됩니다. 제가 실을 뒤로 넘기고요. 뒤로 넘기고 여기 짧게 뜨기 해준 요 위에 코에다가 여기다 빼뜨기 해주면 다 빼뜨기 빼주고 요거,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거 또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또 4개 뜹니다. 이거 한 줄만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빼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4개 하나, 둘, 셋, 4개. 요게 왜 이걸 뜨냐면 이게 이렇게 뒤로 젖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떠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실 뒤로 하고요. 여기도 여기 사슬코 뜨는 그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빼주고 빼주고 사슬코 4개 하나 둘 이렇게 똑같은 방법을 계속 뜨겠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다가 뜨겠습니다. 다 같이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빼주고 또 빼주고 여기서 한번 떠주고 여기서 끊겠습니다. 여기서 끊겠습니다. 끊어내고요. 이렇게 했더니 아이고 이런데 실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반 실이라 이게 조금 느글느글합니다. 이게 일반 실이라 이런 거는 처리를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가급적이면 그리고 뒤로 처리해주고요. 이것도 이렇게 처리해주고, 일부러 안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제가 이렇게 이게 일반 실이라 조금 느글느글합니다. 이렇게 떠봤습니다. 이렇게 갖고 이렇게 떠봤습니다. 뒤에 요 고리가 있습니다. 요 고리들이, 요 고리가 있기 때문에 고리를 안 떠도 됩니다. 고리를 안 떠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수세미 실이라 좀 이게 뻣뻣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느글느글 하질 않습니다. 뒤에도 요 모양이고요. 얘가 이렇게 떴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작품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가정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작품을 찾아뵐게요.